굽은 나무가 더 좋은 이유. 구광렬. 내가 곧은 나무보다 굽은 나무를 더 좋아하는 이유는 곡선이 직선보다 더 아름답기도 하지만 굽었다는 것은 높은 곳만 바라보지 않고 낮은 것도 살폈다는 증표이기 때문이다. 내가 곧은 나무보다 굽은 나무를 더 좋아하는 이유는 곡선이 직선보다 더 부드럽기도 하지만 굽었다는 것은 더 사랑하고 더 열심히 살았다는 증표이기 때문이다. 땅에다 뿌리를 두고 하늘을 기리는 일이 어찌 쉬운 일일까? 비틀대며 살다 보면 폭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의 가치를 알게 되고 하늘 한번 쳐다보고 땅 두 번 살피다 보면 굽지 않을 수 없는 일이다.